도대체 사주에 뭐가 있길래 이렇게 어릴 때도 여자 문제도 많았고.
여러 마디를 함축해서 딱 한 줄로 한다면 남봉꾼.
오늘의 스타인물 탐구는 이동건 씨를 하려고 했는데 그 얘기를 듣자마자 선생님이 스스로 뱉은 얘기가
우리 친정 아버지 같네요. 우리 친정 아버지가 상당한 광기가 서려서 대단하셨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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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이동건 씨 보면 되게 샤프하고 되게 좋잖아요.
보기에는 그렇게 보이잖아요.
네.
천상의 세상에 얼마나 귀공자처럼.
네.
근데 이 집에는 조상님 묘자리 자체도 잘못돼 있어요. 그래서 집구석이 쑥대밭이 돼가지고 미꾸라지 한 마리가 물을 흐려서 똥물을 만들어 놓는 것처럼.
사실 이동건 씨가 요즘 어떨지 모르겠지만 예전에는 나름 잘 나가는 배우였잖아요.
미안해. 너 있다.
잘 나가는 조치는 잘 모르겠고요. 조상님 묘자리가 편안하면은 후손이 하나님 받아 잘 되고 굉장히 평탄하게 잘 산대요.
그렇죠.
근데 이 집에는 할아버지 자체가 자손을 뒤에 흔들고 있잖아요. 원 본심은 그렇지 않은데 그 본연의 그 마음을 잘 표출이 안 되는 거예요.
어,
미안해 이 소리도 안 미안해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반대네?
네. 그러니까 못된 거죠.
이동건 씨가?
왜? 미안한 줄 알고 잘못한 줄 아는데 그거를 머리에서 인지가 잘 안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우리가 흔히 말하듯이 그러잖아요.
네.
내가 왜 그러지?
음.
저 뭐 귀신 씌었나 봐 라는 얘기를 들어보셨잖아요.
어, 그렇죠. 그런 얘기. 아, 아, 아,
그래서 천하의 나쁜 놈이 되는 거예요.
아. 도대체 사주에 뭐가 있길래 이렇게 어릴 때도 여자 문제도 많았고 방송에도 많이 나왔고 벌써.
여러 마디를 함축해서 딱 한 줄로 한다면 남봉꾼.
어, 뭐가 됐든 지금 조상이 묘자리가 안 좋다는 얘기가 나왔으니 뭘 해도 좋지가 않겠네요.
그랬으면 좋겠어요. 네. 금기사항 중에 돈에 대한 거, 그 다음에 관재.
이동건 씨 얼마 전에 저 제주도에다가 카페를 차린 걸로 알고 있는데
잘못 차렸어요. 빨리 끓은 물이 금방 식는다고 처음에는 그게 호화찬란하고 멋있을지는 모르지만은 결론이 빛 좋은 게 살고.
무당을 찾아가서 이런 얘기를 들었을지 모르겠지만 묘자리가 안 좋다 이러면 가장 좋은 방법이 뭐가 있는 거예요?
이분이 굉장히 똥꼬집이 세요. 오기가 나면은 그거를 물불을 안 가리고 계속 치고 가는 경향이 있어요.
네.
그게 스스로가 그게 마인드 컨트롤이 안 되는 거예요. 조상님이 못잘해 뭐 좋지 않다라고 하면은 오셔야죠.
그럼 우리가 영화에서 봤던 건 파묘 같은 거라는 건가요?
파매를 하든 뭐 개매를 하든 뭘 하든 간에 한번 파봐야 알 수 있는 일이에요.
아.
다리를 쭉 뻗고 있어야 되는데 오그리고 있으니까 뭐가 편하겠습니까?
어, 어.
그러니까 온 전신이 막 쑤신 거죠.
앞으로도 이렇게 묘자리나 이런 걸 해결하지 못한다면 좋은 결과가 나올 확률은 거의 없겠네요.
네. 어, 묘자리를 해결을 하면 백 퍼센트 좋아진다는 얘기보다는 지금 빨리 수습을 하는 게 중요하기는 해요. 이 분은 오 년 안에 잘못하면 파산 신고할 수 있어요. 그렇게 극한 상황에까지 도달하지 마시고 뭔가 대책이 필요하신 분이다.
요즘에 많은 인물탐구를 하면서도 이렇게까지 컨설팅을 받아야 하고 콕 집어주신 분은 이동건 씨가 처음인 것 같아요.
꼴보기 싫어서요.
꼴보기 싫은데 그걸 컨설팅을 왜 해줘요?
자식이 있으니까. 누이치고 잘하고 살 수도 있잖아요.
묫자리가 좋지 않은 이동건 씨, 올해 남은 오반기의 운세는 어떨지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뒤 섞어서 한번 뽑아볼까요?
많이 섞어보시죠. 기분상은 뭐 거의 뭐 초록색 아니면 파란색 나올 것 같은 분위기인데 모르겠네요. 이동건 씨, 제가 한번 오반기를 점사로 한번, 아하,
백발백중입니다.
네.
조심하시고 빨리 바로 잡는다라면은 굉장히 행복한 노후를 설계를 할 수도 있는 부분이에요. 근데 이걸 방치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럼 오늘의 이동건 씨의 사주풀이 한 주평은?
남봉꾼. 남봉꾼이 참 진짜 안 좋은 얘기인데, 근데 딱 거기에 맞는 타이틀이긴 해요. 나는 일단 마누라 자식을 버리고 그렇게 한 사람들은 정말 안 좋게 생각하고,
근데 버렸는지 뭔지는 모르잖아요.
이 남자만 다 몰고 갈 일은 아니지만은 어쨌든 간에 구십 퍼센트예요.